칫솔질을 해도 입냄새가 나고 밥을 먹을 때 국을 꼭 같이 먹게 된다면 그게 구강건조증입니다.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치과위생사 체리엄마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고 도리어 본업이 너무 바빠지면서 영상 업로드가 미뤄지게 됐습니다. 기다리신 구독자분들께는 진심으로 죄송하다 말씀드리면서 돌아온 체리엄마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치과위생사인 건 알고 계시죠? 치과위생사는 치과진료 협조, 치과 예방진료, 구강보건교육 등의 업무를 수행하는 의료기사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치과진료 관련 정보를 공유하는 것은 구강보건교육의 일환으로 봐주시면 되고, 제가 실제 환자분들한테 시행하는 주 업무가 치과 예방 처치입니다. 주로 임플란트, 보철치료, 잇몸치료 등의 큰 치료를 완료하고 나서 그 후에도 치아를 건강하게 오래 유지하고자 하시는 환자분들이 늘어나면서 치과 예방 처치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치과 치료만이 능사가 아니라 병이 생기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최선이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충치, 잇몸병, 임플란트 주위염 같은 구강병이 생기지 않는 방법을 계속 공유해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자주자주 찾아와 주세요. 오늘은 입냄새, 충치, 잇몸병의 원인이 되는 입마름 증상, 구강건조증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침이 적고 많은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완전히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 구강병이 진행되는 데 있어서 침 분비의 정도에 따라서 진행이 정말 빨리 되기도 하고 구강병의 진행이 지연되기도 합니다. 아주 심한 증상이 아니라면 본인이 구강건조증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증상에 해당되시는지 체크 한번 해보세요. 첫 번째, 칫솔질을 해도 입냄새가 난다. 두 번째, 밥을 먹을 때 국이나 물을 꼭 함께 먹게 된다. 세 번째, 음식이 잘 삼켜지지 않고 음식의 맛이 잘 느껴지지 않는다. 네 번째, 입안이 끈적끈적해서 말을 할 때 신경이 쓰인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구강건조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온 몸의 혈액순환이 원활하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것처럼 구강 내 침 분비가 원활하면 입속 세정, 충치 예방, 입냄새 완화에 큰 역할을 합니다. 침 분비가 원활하면 음식물이 침에 씻겨 나오면서 구강이 굉장히 청결해지고요. 식사 후에는 소화를 돕기 위해서 입속이 산성 환경이 되거든요. 하지만 입속이 계속 산성 상태가 된다면 문제가 생기겠죠. 이때 분비되는 타액이 산성 환경으로 변화된 구강 환경을 물과 같은 중성 환경으로 빨리 중화시키면서 충치를 예방합니다. 그리고 침분비로 인한 세정작용을 통해서 청결한 입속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입냄새도 줄어들겠죠.
반대로 구강 내 침분비가 줄어들면 식사 후에 남은 음식물 찌꺼기, 음식물 잔사가 치아 표면, 잇몸 속까지 부착돼서 잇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충치 원인균인 뮤탄스균의 먹이가 풍부해지면서 그 세균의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충치가 더 빨리 진행되고, 구강 점막이 마른 상태에서는 각종 구강 세균의 증식과 청결하지 못한 입속 환경으로 입냄새가 심해집니다. 그럼 구강건조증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흡연, 당뇨, 스트레스, 방사선 치료, 약물 부작용 등 많은 걸 나열할 수는 있겠지만 가장 일반적인 원인은 노화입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타액이 분비되는 타액선이 좁아지고 입 주변의 근력이 약해지면서 타액선에 자극이 전달되지 않아서 침 분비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중년 이후부터는 치과 치료 경험이 누적되면서 임플란트, 틀니 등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죠. 자연 치아를 둘러싼 잇몸에서는 치은 열구액이 분비되는데 치은 열구액도 침의 한 종류이고 잇몸 주변에 쌓여있는 이물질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임플란트나 틀니는 인공물이기 때문에 치은 열구액이 분비되지 않습니다. 타액선이 좁아지고 타액선을 자극해야 될 근력이 약해지고 구강 내 인공물이 늘어나면서 타액 분비가 줄어들게 됩니다. 노화를 피할 수 없는 것처럼 타액 분비가 줄어드는 일련의 과정을 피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럼 타액을 늘리는 방법, 부족한 타액을 대신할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희 예방클리닉에서 치과 예방처치를 받으시는 환자분들에게 해드리는 방법은 타액선을 자극하는 구강 마사지입니다. 구강 점막과 타액선을 물리적으로 자극해서 침이 분비되도록 합니다. 이 마사지를 받으면 즉각적으로 입속에 침이 돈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바로 따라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턱선을 따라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누르면서 앞으로 이동합니다. 가장 앞쪽까지 오면 혀 밑에 있는 침샘까지 자극할 수 있는데 이렇게 누르는 동작을 하면 즉각적으로 침이 분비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로도 부족하다면 인공타액을 사용해 보세요. 약국에 가면 침을 대신할 수 있는 인공타액을 구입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스프레이형으로 뿌려서 사용하는 겁니다. 제품의 이름은 제로바액, 제로미아, 드라이몬트 이런 제품이 있고요. 그 효과는 비슷합니다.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혀 위에 뿌리시고 이렇게 꿀꺽 삼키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뿌려서 볼이랑 구강 점막까지 싹 훑어주세요. 타액과 구성 성분이 완전히 같지는 않지만 타액이 하는 윤활 작용에 대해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구강 건조증으로 인한 입마름 증상, 구강 작열감 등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설명드렸던 방법과는 별개로 물로 입속을 자주자주 적셔주세요. 꿀꺽꿀꺽 많은 양의 물을 한 번에 들이키기보다는 입속을 적신다는 느낌으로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것이 구강 건조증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피해야 할 것을 알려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리스테린, 가그린 같은 구강 가글제는 입마름 증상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입마름 증상 중에서 입냄새를 느끼는 분들이 그걸 감추기 위해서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가글제에는 알코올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이 많아서 입마름 증상을 더욱더 악화시켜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고, 앞으로도 충치, 잇몸병에 걸리지 않는 효과적인 방법 많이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자주자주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뿌려서.